한 변의 길이가 십인 정사각형이 각 변이 매초 이 센티미터씩 길어진다고 해요. 정사각형의 넓이가 사백이 되는 순간 넓이의 변화율을 물어보고 있어요. 정사각형의 넓이가 사백이 되는 순간에 t를 구해서 넓이의 변화율 식에다가 대입을 한 거죠. 정사각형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했을 때 넓이의 변화율은 에스티고 거기에다가 그 순간 넓이, 정사각형의 넓이가 사백이 되는 순간에 t를 찾아서 대입한 것이 정답. 자, 그럼 넓이를 시간에 대해서 세어봐요. 처음에 십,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였는 정사각형이 매초 일 초에 이 센티미터씩 길어진다고 해요. 그럼 길어진 부분이 t초 후에는 이티가 되겠죠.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이 십 플러스 이티니까 십 플러스 이티의 제곱이 돼요. 넓이의 변화율은 넓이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것이죠. 겉미분, 속미분 이렇게 돼요. 자, 이거를 이제 미분한 식에다가 넓이가 사백이 되는 순간을 찾아서 t에 대입하면 돼요. 넓이가 사백이 될 때는 십 플러스 이티가 양수야 되니까 이십. 그러면 이티가 십일 때고 t는 오일 때요. 그 순간 넓이의 변화율 식에다가 대입하면 이십 곱하기 사. 정답은 팔십.